하박국 3장 2절 상반절입니다. אדוני שמעתי שמך יראתי. אדוני פעל לך בקרב שנים חייהו. בקרב שנים תודיע입니다. 여기 있는 테트는 잘못 찍힌 겁니다. Parsing할 것들을 먼저 찾아보면요. שמעתי 그리고 יראתי 하고 חייהו 하고 마지막에 있는 תודיע까지 이렇게 parsing할 수 있습니다. 아도나이로 시작이 되는데요. 야웨입니다. 이게 주어일 수도 있고 호격일 수도 있어요. 호격은 누구누구야 라고 이제 부르는 거고요. 그래서 여호와여 라고 이제 번역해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문맥에 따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שמעתי라는 말은 Qal perfect의 1인칭 공성 단수이고요. 어근은 쉰, 멤, 아인입니다. שמע이고 내가 들었다, I heard라는 뜻입니다. שמך, שמעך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שמע라는 말에 카가 붙었고요. 카가 2인칭 남성 단수 소유접미사인 your이란 뜻입니다. 이게 שמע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소문이라거나 뭐 이야기라고 이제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듣다라는 이 동사에서 파생된 거다 보니 그런 것이죠. 그래서 당신의 소문을 내가 들었습니다. 야웨여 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יראתי라는 말이 왔습니다. Qal의 imperfect이고요. 1인칭 공성 단수의 어근은 요드 레시 알레프 ירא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려워하다, 내가 두려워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fear나 afraid로 번역이 되는데요. 이게 fear가 성경에서 쓰일 때는 경외하다라고도 쓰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저는 두려워하다보단 경외하다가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도나이가 또 나왔고요. 야웨라는 뜻입니다. פעל לך라는 말이 왔고요. 이게 פעל이라는 말에 카가 붙었습니다. 앞서 보았듯 이게 2인칭 남성 단수 소유접미사인 your이고요. פעל은 deed라는 뜻입니다. 일, 행함 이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당신의 행함이라는 뜻이고요. בקרב는 전치사 베에다가 קרב라는 말이 왔습니다. קרב가 midst라는 뜻, 중앙이란 거고요. 이거 베는 in, by, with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n midst, 중앙에 라는 뜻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게 בקרב라는 단어입니다. שנים은 year이라는 뜻의 복수형이어서요. 날들, 해들, 그래서 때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여기 חייהו라는 말은요. Piel의 imperative이고요. 2인칭 남성 단수에 후가 붙어서 3인칭 남성 단수 좀 접미사가 왔습니다. 이건 인칭 접미사이고요. 어근은 헤트, 요드, 헤이, חיה 동사입니다. 이게 살다 라는 뜻이어서요. 너는 너는 그것을, 너가 아니라 당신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높인다면 그것을 살게 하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PL이다 보니 이걸 강조의 뉘앙스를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칼이 기본 능동이고요. 이게 intensive가 되면 PL입니다. 그래서 강조의 뉘앙스를 우리가 가져가면 좋겠고요. בקרב는 앞에서 봤듯이 in the midst라는 뜻입니다. שנim도 years이고요. תודיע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거 히필의 imperfect이고요. 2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요드 달렛 아인입니다. 그래서 ידע 동사인데요. 이게 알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히필은 사역형이라고 우리가 불러요. 왜 영어에서도 사역동사 make, let 뭐 요런 뜻들이 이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make someone 혹은 something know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2인칭 남성이니 you라는 뜻이 되고요. 너는 알게 해라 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해 중에 당신의 때 안에 알게 해주십시오 라는 뜻이죠. 한번 문맥을 정리해 볼게요. 좀 길었는데요. 야훼여, 내가 당신에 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두려워했습니다. 야훼여, 당신의 일을 당신의 시간 중에서 행하여 살아있게 해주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여기 3인칭 남성 단수는요, 여기 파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2인칭 이 명령의 대상이 되는 거, 명령을 듣는 대상은 야훼인 거고요. 야훼께 부탁을 하는 겁니다. 당신의 일, 이 후가 파알인 거고요. 그래서 당신의 일을 당신의 날들 해 중에 실행해 주십시오. 살아있게 해 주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בקרב שנים, 요것도 당신의 때 안에 알게 해 주십시오. 라는 뜻으로 이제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אדוני שמעתי שמך ילאתי. אדוני פעלך, אדוני פעלך בקרב שנים חייהו בקרב שנים תודיע입니다.